안녕하세요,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의 최애캐 중 하나인 백로 가이드 영상입니다. 저는 이 캐릭이 지금도 최고의 힐러지만 앞으로도 꽤 오랫동안 최고의 자리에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는데, 뭐 곧 출시될 나찰과 비교도 한번 해보고 또 이런저런 백로 가이드를 한번 어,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야 굳어놓은 보릿자루.
보릿자루 백로의 최고의 장점은 아무래도 귀여움이지만, 제가 어, 백로를 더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이 캐릭만이 가능한 역할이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. 그게 어떤 거냐면, 아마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현재 일 탱 일 힐 그리고 서포트 그리고 메인 딜러 이렇게 구성을 하겠죠. 하지만 제가 원하는 궁극적인 조합은 일 탱 일 힐이 아니라 그냥 탱커 하나 혹은 힐러 하나예요. 그래가지고 힐러 하나, 나머지는 뭐 서포터 둘에 딜러 하나 이렇게 배치하거나, 왜냐면 보시면 지금 딜러 혼자 딜을 하기에는 딜이 너무 모자라요. 저는 이 탱힐 두 명 구성을 좀 깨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깬다고 했을 때 혼자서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건 제가 볼 때는 백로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탱커를 빼고 그 자리에 적의 행동을 늦추는 웰트 같은 디버퍼를 넣거나, 아니면 뭐 브로냐 같이 여차하면 백로를 한 번 더 행동하게 해줄 그런 서포터를 넣거나 라는 식으로 파티를 구성하면 제가 볼 때 좀 더 유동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물론 탱커가 필수인 컨텐츠도 있겠지만 그런 컨텐츠는 탱커를 그냥 넣으면 되고 아닐 때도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을 고려해 봤을 때 어, 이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거는 백로가 최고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다른 힐러랑 비교를 피할 수가 없는데, 우선 나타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써보셨겠지만 어, 둘 다 퓨어 힐러고 체력 비례 힐러인데, 제가 볼 땐 백로가 나타샤의 거의 모든 면에서 상위 호환입니다. 일단은 힐 개수는 비슷한데 백로는 그게 두 번 튀기고요. 나타샤가 백로보다 좋은 점은 딱 하나인데 해제가 가능하다 정도고, 나머지 모든 면에서 백로한테 안 돼요. 힐량이 특히 밀리고, 어, 백로 같은 경우는 해제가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제가 볼 땐 그걸 단점으로 가져가면서 힐량을 더 많이 받은 느낌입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앞으로 나올 힐러가 백로보다 힐량도 좋고 해제까지 있다면 뭔가 그건 밸런스가 좀 꼬인 거죠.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백로의, 백로의 힐량은 앞으로도 꽤 최상위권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. 왜냐하면 해제를 포기한 힐러니까. 그리고 앞으로 나오게 될 나찰과 굳이 비교하자면 백로는 체력 개수로 힐을 하는 퓨어 힐러이고, 나찰은 공격력 개수로 힐을 하는 공격형 힐러라 보시면 되거든요. 뭐 나찰이 공격력이 많이 세거나 힐량이 낮다는 건 아닌데, 나찰의 약점이 있다면 얘는 원하는 타이밍에 힐을 못 당겨요. 그러니까 어, 나타샤의 필살기나 백로의 필살기처럼 딱 위험한 순간 누를 수 있는 필살기가 없거든요. 어, 나찰의 힐 방식은 스택을 쌓은 다음에 그 스택으로 적들한테 디버프를 겁니다. 그 디버프에 걸린 적을 아군들이 때리면 이때 피가 엄청 차거든요. 그래서 뭔가 순간적으로 힐을 팍 밀 때는 나찰이 설계했을 때 엄청나게 좋긴 한데, 어, 그런 것보다 예상치 못한 딜을 계속 받게 된다 라고 했을 때는 나찰이 생각보다 무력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약간 백로랑 둘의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뭔가 무난하게 쓸 거면 백로, 아니면 좀 기믹을 이용해서 잘 쓸 거면 나찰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탱커를 끼고 나갈 땐 나찰이 나은 것 같고, 왜냐면 탱을 둘 다 있으면 좀 뭐랄까 힐이 남잖아요. 근데 어, 힐 혼자 나갔을 때는 제가 볼 때 나찰은 혼자 감당, 감당이 힘들 것 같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백로를 어, 그런 어, 역할에서 좀 높게 평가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쨌든 백로의 장점을 정리하자면 백로의 최대 출력은 원힐이 가능할 때 나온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나중에 장비를 좀 갖추고 어, 좋은 서포터 라인을 갖추게 되는 순간 이 백로의 파워가 더더욱 발휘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. 물론 지금 그냥 힐러 역할만 해도 좋긴 한데 플러스 알파를 더 할 수 있다, 그런 얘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으로 백로 같은 경우는 나찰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, 유이한 힐러 캐릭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전에 이 사성 캐릭이 추가되면서 새로운 힐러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어요. 이게 또 유출의 자료에도 보면 힐러가 새로 나오기로 되어 있는데 타이밍이 언제일지 모르겠습니다. 경원 나올 때 나올 것인가, 은낙 나올 때 나올 것인가, 아니면 나찰과 함께 나올 것인가 모르겠지만, 제 생각에는 어, 좀 호요버스가 생각이 있다면 나찰 배너 전에는 나와줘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 전까지 힐러 없이 진행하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저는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이 영상이 백로 가이드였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어, 힐러 품평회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, 지금부터 스킬 같은 걸 보도록 할게요. 이 캐릭은 사실 전투 스킬을 먼저 봐야 되는데 와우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, 아니 워슬이라던가 이건 연치예요, 연치. 연쇄 치유인데 치유 한번 때리고 그리고 그게 두 번 튕겨서 두 명을 더 들어갑니다. 근데 첫 방은 확정인데 두 번째 튀기는 건 랜덤이기 때문에 좀, 어, 랜덤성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뭐 이게 단일 개수만 생각해도 좋아요. 왜냐면 나타샤 힐량 보시면 스킬이 이게 거의 계속 똑같거든요. 나타샤의 단일과 똑같은 개수로 한 번 힐하고 그 다음에 두 번 튕겨가는 거기 때문에 이 튕기는 게 랜덤이라는 게 단점이라고 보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. 그래서 굉장히 좋은 메인 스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다음은 필살기를 봐야 되는데 딱 전체 힐량이 나타샤 필살기랑 비슷합니다. 다만 이 필살기는 아군한테 생명 버프를 주는데 이 특성에 보시면 생명 버프는 적한테 피격 당했을 때 그 아군의 체력을 채워줍니다. 굉장히 좋은 효과고 막상 백로 쓰다 보면 이걸로 채우는 피가 꽤 많아요. 그리고 밑에 보시면 또 치명적인 공격 한 번, 그러니까 아군이 한 번 죽었을 때 부활시켜준다 그런 얘기거든요. 아마도 이 게임 오래 하셨던 분들은 이 한 번 부활 효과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실 텐데 그런 걸 백로는 한 번을 패시브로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성운으로 두 번 만들 수 있긴 한데 아무래도 육 돌이니까 이거를 하는 분은 많지 않겠죠. 그래서 어, 부활까지 있고 또 힐량이 엄청나다 정도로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백로는 거의 모든 스킬과 특성이 체력 비례로 증가하기 때문에 사실 공격력은 일반 공격 빼고는 올릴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, 광추랑 유물을 몽땅 다 체력에 몰빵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뭐 생존도 좋고 힐량도 좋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세팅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딱 나타샤랑 똑같아요. 얘도 체력을 올려서 힐하기 때문에 둘이 이런 부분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죠. 그리고 백로는 만렙을 찍게 되면 필살기를 썼을 때 받는 피해 십 퍼센트 감소까지 아군 전체에 뿌리거든요. 사실상 앞으로의 포텐도 굉장히 기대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은 백로의 세팅입니다. 백로의 유물 사 세트는 손님 세트를 끼면 되는데, 이게 잠업전에서는 사 세트 효과가 엄청 좋긴 한데 문제는 보스전에 들어갔을 때는 사실 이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죠. 그래가지고 보스전 한정으로 손님 이 세트랑 처리대 이 세트 해가지고 받는 피해 감소까지 추가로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. 다만 이거는 나중에 세팅에 여유가 있을 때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, 아마도 그냥 손님 세트 파밍하실 때 이 세트만 찍고 나가는 것도 저는 좋은 전략이라 생각해요. 그리고 장신구 이 세트는 어, 당연히 블로인의 선주인데 체력 증가도 중요하고 또 속도가 백이십 넘었을 때 모든 아군 공격력 증가가 있죠. 이게 다른 캐릭과 같이 껴도 중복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효과인데, 백로 같은 경우는 신발에 속도 붙은 걸 껴야 속도 백이십을 달성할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신발 옵션은 반드시 속도로 껴야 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유물 추천 옵션은 전부위가 거의 다 체력 위주로 가시면 되고, 갑옷 정도만 치유량 보너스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신발은 속도를 챙겨야 블로인의 선주를 띄울 수 있고요. 그리고 다른 것들도 몽땅 체력 위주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백로의 광추인데, 사실상 넘사벽인 전용 광추를 제외하면 다른 것들은 그냥 고만고만한 것 같아요. 전용 광추는 체력과 치유량을 모두 올려주는 유일한 광추인데, 거기다가 치유량에 비례해서 일정량을 딜을 하기 때문에 나름 백로한테 딜 기여도도 넣어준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거 말고 제가 볼 때 낄만한 거는 따뜻한 밤은 길지 않고 그다음 같은 심정 정도인 것 같은데, 뭐 사실 밑에 두 개도 나쁘진 않은데 제가 볼 때는 백로는 뭔가 에너지 회복 효율을 늘리기보다는 치유량 자체를 좀 올려주는 게 시너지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제 개인적인 판단이긴 한데, 뭐 어쨌든 다른 사성광추 모두 좋긴 하지만 굳이 있다면 뭐 같은 심정이나 따뜻한 밤은 길지 않고 정도를 끼면 좋을 것 같아요. 뭐, 어, 뭐 다른 것들도 무난하다 정도로 말할 수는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 백로 가이드 영상이었고요. 어, 백로 꼭 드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말도 않고 요지부동. 나는야 고다놓은 보릿자루. 말도 않고 요지부동. 나는야 고다놓은 보릿자루.